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다시 코로나 확진자가 점점 늘면서 다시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요. 날씨도 점점 더워지는데 우리 사랑부 여러분들은 좀 더 개인 안전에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아요. 마스크 잘 쓰고 손 잘 씻고 방역수칙 잘 지켜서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지는 우리 사랑부 여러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덥고 습한 날씨에 체력관리 잘하고 건강한 우리 사랑부가 되었으면 다 좋겠습니다. 아멘. 자, 그럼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 나는 예배자입니다. 같이 찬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복된 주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사랑부 친구들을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비록 우리가 주의 전에 나가서 함께 예배할 수는 없지만 또 은혜 주시어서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삶의 처소가 예배의 자리가 될 수 있는 귀한 경험을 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기쁠 때나 또 어려울 때 항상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를 통하여서 은혜 주시고 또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이기며 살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최승기 목사님 귀한 말씀 듣습니다. 하나님 또 지혜 주셔서 깨닫도록 도와주시고 그 말씀 우리 옥토밭에 심어서 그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나타내며 살 수 있는 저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부 친구들, 연약한 친구도 있습니까? 하나님 찾아가 주셔서 은혜 주시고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저희의 삶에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늘 하나님과 함께 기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켜주시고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오늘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4장 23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이에요. 다 성경책 옆에 있죠? 네, 성경 말씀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4장 23절에서 24절까지 말씀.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에서 24절까지 말씀. 두 절 말씀이에요. 다 찾았나요? 그럼 우리 큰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제목은 이렇게 한번 정해보았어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네. 예배란 무엇일까? 네. 예배란 무엇일까라고 오늘 말씀 제목을 한번 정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성격 급한 사람이 어느 나라 사람일까요? 세계에서 가장 성격이 급한 사람, 어느 나라 사람일까요? 네, 맞아요. 바로 한국 사람이에요. 우리나라 사람은 참 성격이 급한 것 같아요. 자, 이 사진의 내용은 한국 사람이라면 한 번쯤 다 해본 일이래요. 여러분들은 혹시 좋은 일을 하고 나서도 기분이 상했던 적이 있나요? 목사님은 사소한 거지만 그런 경험이 있어요. 먼저 배려를 해주고 그런데 기분이 상한 경우가 있었어요. 어떤 일이었냐면 목사님이 운전을 해서 좁은 골목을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골목길은 너무 좁아서 차 한 대만 지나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골목길을 지나가고 있는데 반대쪽에서 차가 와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목사님은 주로 먼저 비켜주는 편이에요. 먼저 뒤로 이렇게 빠지던지 한쪽으로 피해서 먼저 지나가게 해줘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그 골목에서 서로 마주치면 서로 눈치를 보면서 서로 먼저 비켜주지 않으려고 눈치 싸움을 해요. 네가 먼저 비켜라. 네. 그런데 목사님은 골목길에서 만나면 주로 먼저 비켜주는 편이에요. 그러면 반대쪽에서 오던 사람이 잘 지나가고 보통은 먼저 비켜줬으니까 지나가면서 감사하다고 손을 들어서 감사 표시를 하는 거예요. 이것이 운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매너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먼저 지나가도록 옆으로 비켜주면 그냥 휙 지나가 버리고 맙니다.
손을 들어서 고맙다라고 감사를 표현해 주는 사람이 10명에 한두 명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한번 먼저 양보해서 보내주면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 잘 지나가고 이제 목사님이 지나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먼저 보내준 그 차 뒤에 다른 차가 그 차 뒤를 엄청난 속도로 따라와요. 자기도 빨리 지나가려고. 앞차 지나가는 김에 자기도 빨리 지나가려고 속도를 내요. 그러면 목사님은 또 못 지나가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지나가면서 인사도 안 하고 그냥 휙, 또 휙. 그러면 목사님은 계속 지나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목사님 기분이 어땠을까요? 별로 안 좋았겠죠? 나갈 타이밍도 놓치고 계속 기다려야 돼요. 목사님은 좋은 마음으로 먼저 가시라고 양보를 한 건데 기분이 상해요. 이렇게 좋은 배려를 하고도 기분이 나쁠 적이 있어요. 자, 여러분, 한 가지 질문을 할게요. 여러분들 중에 다른 사람에게 선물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 있나요? 다른 사람에게 선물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 없죠? 다들 선물을 한 번씩은 해봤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선물을 받은 사람이 내가 선물을 줬는데 선물을 받고 전혀 고마운 기색이 없이 그저 당연하게 여기거나 오히려 그 선물을 받고도 선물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불평을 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기분이 들 것 같아요? 선물을 줬는데 뭐 당연하게 여기거나 뭐 고맙게도 여기지 않고 도리어 선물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 아, 괜히 줬나? 다시 뺐을까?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기분도 나쁜 동시에 좀 슬프기까지 해요. 내가 그 사람을 생각해서 선물을 준비해서 예쁘게 포장까지 해서 줬는데 선물을 받은 사람은 고마워하지도 않고 아무런 반응도 없고 그냥 대충 받고 중요하게 생각하지도 않아요. 그러면 정말로 기분이 상하고 슬프겠죠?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알아요? 우리가 하나님에게 그런 일을 자주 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주 슬프게 또는 하나님이 기분 나쁘시게 해드릴 만한 때가 많이 있어요.
언제 그랬을까요? 나는 그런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 제목이 뭔가요? 예배란 무엇일까요? 여러분, 예배가 뭔가요? 예배가 뭐예요? 우리가 주일마다 이렇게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같은 시간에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가 뭔가요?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예배가 뭔지 아는 것 같은데 또 설명하기는 힘들고 좀 그렇죠. 여러분, 예배는 쉽게 이야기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우리는 예배라고 해요. 뭐라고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예배예요. 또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왜 예배를 드린다라고 할까요? 자, 우리 사랑부 여러분들은 다 신앙생활도 오래 했고 똑똑하니까 예배의 뜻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아야겠죠? 예배가 무엇일까요? 성경에서 이 예배라는 뜻은 구약 성경에 쓰여진 히브리어로 아바드와 샤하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쓰여요. 그런데 이 아바드라는 단어는 섬기다, 봉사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또 샤하라는 단어의 뜻은 엎드리다, 절하다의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배는 뜻으로만 보자면 섬기는 것이고 절하는 것인데 그 섬기는 대상이 누구일까요? 바로 그 섬기는 대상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영어의 뜻을 봐도 이 영어의 뜻이 히브리어의 뜻과 통해요. 영어로 예배가 무엇일까요? Worship이죠. 이 말은 가치를 의미하는 worth와 신분을 의미하는 ship이 이루어진 두 개가 붙여진 합성어예요. 그러니까 worship은 최고의 존경과 존귀를 그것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분께 드리는 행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예배는 하나님께 최고의 가치를 올려드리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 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예배는 무엇이라고요? 예배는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께 내가 가진 최고의 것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어디에 있던지 예배는 하나님과 우리가 만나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집에 있던지 교회에 있던지 어디에 있던지 예배는 하나님과 우리와 만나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만드실 때 자기를 예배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주시고 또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의 목숨까지 바쳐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것 하나만으로도 자기 아들의 목숨을 바쳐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 그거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되는 충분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많은 순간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지 않고 예배를 드리지 않고 있어요. 여러분, 아까 목사님이 정성껏 선물을 준비한 사람의 마음을 이야기했죠? 선물을 준비한 사람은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선물을 정성껏 준비해서 만나러 왔는데 상대방은 만나러 왔는데 상대방은 지루해하고 집중해하지도 않고 딴짓하고 핸드폰하고 하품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듣지도 않고 장난만 치고 빨리 헤어지기만 기다리고 있으면 그렇게 만나러 온 사람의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이 그 사람이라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찾아오셨다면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마음이 아프실까요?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입장을 한번 바꿔서 생각해 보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랑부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 잘 나와 있어요. 같이 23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네, 우리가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한다 그랬죠? 말씀해 보니까 영과 진리로 드려야 한대요. 하나님께서는 또 이렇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을 찾으신대요. 자, 그럼 여러분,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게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 걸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몸을 가지고 계시나요? 아니죠? 하나님은 영으로 존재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그 순간이 바로 하나님의 영과 나의 영이 만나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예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영과 영의 하나님과 우리의 만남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이제 주일에 교회에 나와서 친구들도 만나고 선생님들도 만나고 목사님도 만나고 만나는 것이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꼭 만나고 돌아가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어디에서든지 예배를 드릴 때 우리는 꼭 하나님을 만나야 해요. 아멘. 그렇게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을 꼭 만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라요. 아멘. 자, 그럼 두 번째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영과 또 어떻게 예배를 드리라고 했죠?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라고 했어요. 진리로 예배를 드리라고 했는데 그럼 이 진리가 뭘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진리 뭘까요? 네, 바로 성경 말씀이에요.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시작할 때마다 이것을 기억하자고 이 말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는 이 말씀을 고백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랑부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사랑부 모두가 언제나 어디서나 정말로 예배를 잘 드리는 우리 사랑부 여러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예배를 잘 드렸으면 좋겠어요. 아멘. 예배에서 하나님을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너무 기뻐하시고 흐뭇해 하실 거예요. 자, 그럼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오늘은 우리가 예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는데, 예배는 뭐라 그랬죠? 예배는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다. 그리고 예배는 최고의 가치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예배를 드릴 때 어떻게 드려야 한다고 했죠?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릴 때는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했어요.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과 만나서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또 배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루속히 우리가 모여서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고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지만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루속히 빨리 모여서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상황이지만 조금만 더 힘내서 노력하고 우리가 개인의 그런 안전을 신경 쓰면서 우리가 이제 좀 더 나아졌을 때 우리가 함께 나와서 더욱더 기쁘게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사랑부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대로 예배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사랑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들은 말씀을, 오늘 배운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온라인이지만 함께 주일 아침에 같은 시간에 같이 모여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나눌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예배는 내가 가진 최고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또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라고 배웠습니다. 우리가 매주 드리는 이 예배를 우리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이 예배를 정말로 귀찮게 여기지 않고 정말로 내가 가진 최고의 가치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꼭 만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배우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정말 그 말씀대로 예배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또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 좋아하는 거 좋아하고 예수님 싫어하는 거 싫어하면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최고의 모습을 항상 예수님께 드리면서 살아가는 우리 사랑부 모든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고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광고하겠습니다. 여러분, 코로나가 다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이제 정말로 더 심한 이제 제재가 들어갔어요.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우리 사랑부 여러분들은 더욱더 안전에 신경 쓰고 방역수칙 잘 지키고 손 잘 씻고 마스크 잘하고 정말로 정말로 안전하게 지켜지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코로나가 이제 다시금 이제 좀 줄어들고 잠잠해지고 이제 모두가 백신을 맞고 이제 안전이 보장되면 이제 그때는 다시금 우리가 만나서 정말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지금은 예배드리고 있지만 그때는 우리가 함께 모여서 더 기쁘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날을 기다리면서 우리 친구들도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목사님도 기도하고 우리 선생님들도 기도하실 거예요. 함께 기도하면서 그날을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꼭 안전하게 잘 지내고 네, 오늘 또 주일 예배는 시간 주기도문 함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